사도행전 묵상 79회차입니다. 성경 본문은 사도행전 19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주요 묵상 구절은 5절입니다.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제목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말 잘하고 구약성경에 능통한 아볼로가 에베소로 와서 강론하는 설교를 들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요한의 세례만을 알고 있던 그에게 하나님의 도를 더욱 정확히 설명해 주었고 그는 이후 아가야의 고린도성에 도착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함으로써 믿는 자들에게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19장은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하면서 열정적으로 일했던 에베소에서의 사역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그때에 바울은 윗지방, 즉 갈라디아 지방과 브루기아를 거쳐 에베소에 도착해서 어떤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들도 초창기에 아볼로처럼 요한의 세례만을 받은 자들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성령을 아직 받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내 뒤에 오시는 분을 믿으라 했는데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말했으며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요한의 세례에는 주 예수님의 이름이 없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갈망했지만 그가 메시아가 되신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시고 부활하셔서 구원을 완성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성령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과 성령 세례를 모르고 있는 그들에게 세례를 줍니다. 이는 예수님의 지상명령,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께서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를 실천하기 위해 바울이 손을 얹자 성령이 그들에게 내리셔서 그들이 방언들도 말하고 예언을 하였습니다. 성령이 부어진 네 가지의 서로 다른 상황을 보게 됩니다. 먼저 유대인들에게, 그리고 고넬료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사마리아인들에게, 그리고 에베소의 이방인들에게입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자신의 규례대로 유대인을 향하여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나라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자신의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교회를 의미합니다. 복음을 들었을 때에 에베소에서도 어떤 이들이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였습니다. 이에 바울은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게 됩니다. 3개월 동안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쳤던 바울은 장소를 옮겨 두란노에서 날마다 토론하였는데 이것이 2년 동안 지속되었고 이같이 하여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게 된 것입니다. 복음을 들을 때에 듣고 회개하는 것으로는 완성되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자신의 죄를 고백하여 죄의 용서함을 받고 난 후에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고백하고 예수가 우리 죄를 속량하기 위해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우리를 통치하시고 계시고 장차 재림하셔서 심판하실 것인데 우리 믿는 자들은 부활하여 주님의 백성으로 주님과 함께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게 됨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 복음을 나의 생각대로 임의대로 판단하거나 생각하여 잘못 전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성령 충만을 주옵소서. 그리하여 말씀을 읽을 때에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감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시며 말씀대로 살 수 있게 인도하시는 성령님 감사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8절에서 19절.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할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오늘을 사는 지혜. 주님, 복음을 온전히 잘 듣고 잘 믿어야 함을 깨닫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성경을 읽을 때에 또 설교를 들을 때에 말씀을 온전히 잘 듣고 받아들이도록 도와주옵소서. 복음의 나의 생각이나 또 어떤 이들이 잘못 해석하거나 적용한 것들을 받아들여 복음에서 떨어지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받아들입니다. 성경을 내 마음대로 해석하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조명해 주셔서 말씀을 온전하게 깨닫게 하옵소서 라고 먼저 기도하고 성경을 읽는 것이 습관이 되도록 실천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온전히 깨닫기를 소망하며 우리 모두 그렇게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 오늘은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정치, 경제, 문화 등을 비롯한 우리나라의 모든 영역이 바로 세워지길, 하나님의 공의가 실천되는 나라 되길, 그래서 안전하고 평안한 나라가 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잘 전해져서 새롭게 부흥하는 나라 되길 기도하면 좋을 듯 합니다. 감사합니다.